어, 숙제했어?
자, 사 번에서 육 번 봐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게 that's when, 그게 바로 그때였다 이 말이지. 또는 바로 그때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엄마 독수리가 stir up 하는 것은 휘젓는 거야. 막 휘젓고 막 이렇게 막, 아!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지? 둥지를. 그러니까 독수리는 독수리 새끼를 어, 날게 만들 때 방법을 이렇게 쓰지? 어. 자, 이게 어디 들어갈까? 어, 둥지 얘기도 하고. 둥지를 지을 때 그런 때에는 이 엄마 새가 이상한 특이한 재료를 쓴대. 뭐 예를 들면 가시가 있는 둥지 만드는 내 새끼들 그 가시가 있는 걸 나무까지 쓰고 날카로운 돌덩어리도 날카로운 뾰족한 거 있지. 똥꼬 찔리게. 자, 그러나 다음 단계는 그것을 배치한다는데 부드러운 물질들로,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뭐 털이라든지 깃털, 뭐 모 이런 거 쿠션을 만드는 거지. 새끼 그 계란 그 뭐니 알. 그래서 이제 개의 알이 부화를 한 다음에는, 자, 이제 부화까지는 이제 이렇게 좀 푹신한 데서 부화를 하고, 딱 부화를 하면은 새끼 새들이 종종 가기 싫으니지 뭐 하기 싫으냐, 편안한 둥지를 떠나고 싶지 않아. 자, 너희들도 집 밖으로 나가고 싶지 않지. 식, 공짜 식사를 떠나고 싶지 않은 거야. 뭐 억지로 뭐 하다야. 그거가 나오는. 자, 그래서 그녀는 했는데, 어, 그녀는 누구야?
어미새.
그녀는 누구야? 어미새야? 어디 나와?
네,
없지? 자, 바로 여기 나오지. 아까 어미새? 그때 바로 어미새가 이제 작업질을 하는 거야, 둥지를. 그래서 그 어미새는 어떻게 한다? 발톱을 가지고 pull up, 다 뽑아버리는 거야. 부드러운 층 다 뽑아버려. 노출시키면서지. 날카로운 돌멩이나 이런 가시들을 다 노출시키면서 그 쿠션 다 없애는 거야. 딱 맞아 떨어지네. 요 자리 들어가면 되겠지? 그래서 더 많이 그녀가 그걸 할수록 덜 편해지겠지, 이 둥지는. 그래서 이런 방법과 다른 것들을 쓰면서 엄마 새는 결국에는 확신을 시킨다. 이 새들한테 떠나라. 삶을 찾아라. 자, 이렇게. 자, 맞은 사람이 더 맞았다, 그제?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여기는 어디다 넣었어? 뭐 앞에?
안 풀었어요, 저.
전 두 앞에
Do 앞에 또
복수라면 안
어? 뭐 벌었어? 자, 또 보자고. 그러면은 자, 너는 알 거다 이랬어. 접속사지? 비록 달은 변하나 안 변하나? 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어? 두 개를 주지, 그지? 너의 두 측정은 똑같다 그랬어. 자, 뭔가 두 가지가 앞에 깔려야 돼. 자, 달은 크기가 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두 개 다 달 크기는 똑같다 이런 얘기니까 앞에 달 크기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가면 되는 거네. 자, 궁금해 본 적 있느냐? 보름달은 수평선, 지평선에 있을 때하고 하늘 높이 있을 때하고 어느 게 더 커? 이 말에 따르면. 이 말에 따르면, 여기 말에 따르면 수평선에 있을 때가 더 커 보인다. 자, 여기에 간단한 실험이 있는데 밤에 보름달이야. 그러면 take ruler, 줄, 줄, 이 자를 가져가서 그것을 어, 이 팔 길이로, 팔 길이를 이용해 가지고 그거를 재보래. 자, 재보래. 어, 이것을 두 번 하래. 어, 드디어 두 개가 등장한다. 자, 한 번은 언제? once는 이거 할 때 한 번이니까 그 달이 하늘 높이 있을 때. 또 한 번은 언제? 한 번 한 번 이렇게 되지. 수평선에 있을 때. 사실 이랬어. 어, 여기 보면 두 개 나왔지? 여기도 두 개 측정한 거 나왔지? 그럼 이제 이 부분부터가 두 개 나오는 상황인데, 자, 여기는 들어갈 수 있을까?
안 되네.
안 되지. 두 개 얘기 안 나왔으니까. 그러면 최소한 어디야? 요 정도 이상부터 이제 출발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부터 넣어보는 거야. 그래서 하늘에 있을 때 이거 있을 때 측정을 해봐라 해놓고 너는 달이 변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두 개가 똑같다는데 여기서 측정해라니까 두 개가 같다니까 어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럼 넣어보는 거야. 그럼 뒷문장하고 연결되면 돼. 사실 네가 보는 그 사이즈의 차이는 뭐다? 광학적 환영, 착각이다. 그러니까 어떤 눈의 착각이다 하는 거지. 어, 괜찮나? 여기 들어가니까 어때? 괜찮나? 자, 이때 이때 두 군데 재봐라. 크기는 달라 보여도 네가 두 번, 두 가지 측정한 건 똑같다. 사실 똑같다. 사실 여기도 사이즈 얘기를 계속하고 있잖아. 사실 네 눈으로 보는 차이는 이 두 개의 차이지.
사실은 착각일 뿐이다. 나쁘지 않지? 그리고 어, 이렇게 다리 높이 머리 위에 있을 적에는 근처에 아무것도 없다. 비교할 게. 그러나 낮게 있을 때는 그것을 작은 나무 같은 거랑 비교해서 보는 게 이런 이런 것들이랑 나, 비교하다 보니까 더 커 보여, 작아 보여?
어, 커 보여.
더 커 보인다. 이렇게 되겠지. 저 더 커 보인다. 저 밑에 내려와 있네. 자, 올라가. 자, 그럼 그렇게 되겠네. 자, 마지막 거 봅니다. 마지막 거 했나?
그냥 그거는
자, 마지막 거. 자, 이것은 이게 중요하겠지. 사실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것은 또한 뭐 때문이다? 부정적인 것 때문이다. 예를 들면은 뭐 안 좋은 계약 같은 거 취소하기 어려운. 자, 그러니까 뭔가 앞에 사실이 나오는 거야. 좋은 얘기 나올까? 나쁜 얘기 나올까? 좋은 얘기 나오겠지. 그래서 아, 뭐 그것도 진짜 그 맞아, 그 말이 사실일 것 같다. 하지만 이거는 부정적인 것 때문일 수도 있다. 뭐 예를 들면 이렇게 계약을 취소를 못 한다는 거. 뭐 그런 거. 자, 자, 요즘날 통계가 많이 쓰이지. 사실 이렇게 추정된다지. 가주어 진주어야. 평균 보통 사람들은 다섯 개의 통계를 직면한다는 거야. 다섯 개의 통계를 쓴다는 거야, 매일. 자, 계속 통계를 쓴다고 그랬어. 그래서 이거의 문제는 사람들은 이 통계, 어, 이 하는 거, 이거 가리키니까 맞아 보이겠지? 이 통계를 결정하는 데 쓴다. 자, 예를 들어 전화회사를 선택하려고 그래. 뭐 케이티를 할까, 에스케이를 할까, 엘지를 할까. 그러면 너는 어떤 걸 선택한대? 가장 많은 고객을 가진 데를. 그지? 자, 하지만, 자, 이 두 개가 맞나 보라고. 하지만 그 통계는, 자, 그 통계 했으니까 가장 많은 숫자, 이걸 가리키냐? 아니면 여기에 통계가 나오나? 안 나오나? 그렇게 판단하면 되겠지. 그래서 그 통계는 너에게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는다. 품질이란, 서비스 품질 같은 거나 만족 수준은 말 안 해준다는 거지. 그냥 뭐만 말해준다? 수만 말해준다. 자, 불행히도 많은 사람들은 많은 수의 고객을 보고 그리고는 가정을 한대. 보다 가정한다지. 좋다고 가정하겠어? 안 좋다고 가정하겠어? 좋다고. 그것은 아, 회사 때문이다. 뭐를 하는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회사 때문이지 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지. 따라서 연결사를 주네. 비록 그것, 그들 they 가리키는 건 가끔씩은 유용하지만 통계는 뭐 할 수 있다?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잘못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어디 들어갈까?
자, for example 앞에 어디야, 어디? 여기. 자, 어떻게 설명이 돼 그러면은? 앞에는 무슨 내용?
통계를 자주 사용하는데
어, 부정적일 수도 있다.
좀 잘못된 거일 수도 있다.
어, 이런 통계를 사용하는데 통계를 사용하는데 문제는 사람들이 결정을 할 때 이 통계를 쓰는 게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 뭐?
약간 되돌릴 수 없는 거를 통계만 가지고 선택할 수가 있어요.
어, 그 통계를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것은 사실이다. 이것이 뭔데?
결정할 때 통계를 사용하는 거.
결정을 사용할 때 사람들이 통계를 사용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것은 또한 부정적인 것 때문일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했는데 부정적인 것 때문에, 이건, 이건 또 뭘 가리켜? 그것은.
아, 근데
말이 안 맞지? 그지? 자, 억지로 끼워 넣는 <laughs> 것이 한계가 있다, 그지? 한 개는 들어가는데 두 개, 세 개부터 안 들어가. 여긴 탈락. 자, 또 뭘까?
들어갈 데가 어딨지?
자, 이거는 그러니까 전체에서 이렇게 나누면은 통계를 사용하면서 뭔가를 선택하는 게 안 좋을 수 있다는 것의 얘기고, 이거 얘는 이게 다 얘인 거지. 자, 그러면은 이제 어딜까?
더 앞에는 안 돼요.
어디?
더 앞에.
더하고, 더가 어딨어?
Each day 뒤.
어?
Each each day 두 번째.
두 번째 줄이요.
두 번, 이거, 이거에 뭐?
바로 뒤쪽.
여기? 자, 여기다 한번 넣어보자. 평균 다섯 개는 통계를 사용한다, 사람들이. 이것은 사실이다. 어, 이것은 사실일 수 있다. 다섯 개는 쓴다. 이것은 사실일 수 있다. 좀 이상하지? 이건 다섯 개를 사용한다 해놓고는 이것 앞에서 확정적으로 말했고 이것은 사실일지도 모른다. 이것도 이상하고 그것은 또한 부정적인 것 때문이다. 통계를 쓰는데 부정적인 것 때문에 통계를 써? 이건 개소리야. 말 전혀 안 맞잖아, 이것도. 여기 또 탈락. 자, 그럼 어딜까?
딱히 들어갈 데가 없잖아. 나만 안 썼어. For example 뒤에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이, 이 문장에서 보면 이것은 사실일 수도 있다. 하지만 좀 부정적인 것 때문일 수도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 이것은 하지만 부정적인 걸 수도 있다. 앞에서 좋은 얘기를 해야지. 어, 통계는 진짜 좋다. 뭐 아주 좋다. 하지만 아니 이거 아까 통계 여기 보면 그런 회사 얘기 나왔잖아. 사람들은 통계를 보고 고른다 했잖아. 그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일 수도 있다. 하지만 여기도 품질 안 좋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런 건 부정적인 것 때문에 그 회사를 쓰는 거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렇게 계약 취소를 못 하니까. 그지? 자, 에스케이야. 와, 이 회사 가입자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어. 뭐라고 그러지? 이거 그만두는 거를? 계약을 취소하는 사람이 없어. 왜? 완전 싸게 주는 거야. 한 달에 핸드폰 요금을 이만 원에 무한대. 우와! 가입자 어떻게 되겠어? 팍 늘겠지. 근데 그만둔 사람이 없네? 왜? 대신 평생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중간에 그만두면 위약금을 이억 원을 물어내야 됩니다.
아무도 가입 안 하겠네.
가입? 난 가입하지? 왜? 어차피 평생 핸드폰 쓸 거고, 자, 이만 원씩 평생 쓴다고 쳐봐. 뭐, 이십만 원, 오십 년 쓴다. 천만 원이면 되잖아. 근데 다른 회사는 오만 원이잖아. 그러면 오만 원에 오십만 원에 오십 년 쓰면은 이천오백만 원인데, 자, 어차피 평생 쓰기만 하면 천만 원인데 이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이, 이만큼 벌 수 있잖아.
나중에 에이티 이후에 거 나와도 에이티 계속 쓸 거네요.
어?
에이티 이후에 막 다른 거 나와도 계속 에이티를 쓸 거네요. 만약 그런 게 있으면.
아, 요금제만 얘네들 그 요금제 바뀌는 거에서 계속 이만 원 해주는 거야. 핸드폰 바꿔도 이만 원 해주고.
그럴 리가 없지.
그럴 리가 없지. 그런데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가입자가 많으니까 최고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노예 계약이었던 거야. 어? 전화가 막 안 터지고 막 그래. 그런데 가입자들이 취소할 수가 없어. 고객님, 이만 원짜리 품질이 다 그렇죠. 그러면서. 자, 그 부분이 힌트란 말이야. 어딜까?
Therefore.
Therefore. 자, 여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와, 좀 맞자. 빨리 가야지, 우리 집에. 그지? 자, 그럼 앞에 뭐라고 그랬어? 불행히도 사람들은 어, 많은 수의 고객을 보고는 가정을 뭐라고 해? 음, 제품 서비스를 제대로 공급하는 회사구나 라고 생각한다. 그, 이것은 맞을 수 있다. 어, 많으니까 제품 서비스 좋다. 이것은 맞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거는 부정적인 것, 예를 들면 뭐 계약을 평생 취소할 수 없다는 거야. 그런 것 때문일 수도 있다. 따라서 끝에 어떻게 결론 내면 돼?
이 글의 결론 내잖아. 뭐?
통계만 보고
통계만 보고 결정하는 것은 미친 짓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렇게 된다는 거지. 끝.
집에 보내.